요한복음 16장 14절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4절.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어제 13절까지 봤는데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장래일을 너에게 다 알게 하실 것이다. 나에 대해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너희를 인도하리니. 여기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입니다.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이게 다 삼위일체에 대한 말씀입니다. 보면은. 그리고 이 14절은 어떤 것입니까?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무슨 말입니까? 미래의 소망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미래를 여러분이 알 수 있습니까? 측량할 수 있습니까? 미래는 이렇게 될 것이다. 이런 거. 여러분의 미래에 대해서 성령께서 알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지금 불안이 가득한 제자들, 근심이 가득한 제자들에게 주시는 가장 큰 위로는 이것입니다. 한량없는 미래의 꿈과 그 아름다운 세계와 놀라운 세계에 대해서 지금 주님이 증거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분위기가 칠흑 같은 그런 분위기죠. 납덩이와 같이 무겁습니다, 분위기가. 그 속에서 지금 숨 쉴 수 없는, 질식할 것 같은 그런 절망 가운데서 그 그늘 아래 있는 제자들에게 하시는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거죠. 놀라운 미래의 희망에 관하여 지금 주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의 것들을 가지고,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성령께서 주의 영광을 드러낸다, 나타낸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것을 가지고 성령께서 알려주신다. 진리는요, 내가 창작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놀라운 영광과 귀한 주님의 그 세계를 성령께서 다 알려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스스로 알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이 말씀도 그냥 보면 모릅니다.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 말이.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교회에 교사가 필요한 겁니다. 그들이 전하는 진리라는 게 어떤 것이냐. 교사가 그 진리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라는 것이 지금 어떤 것입니까? 가뭄과 같은 그런 시대에 놀라운 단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시대를 두 시대로 나눴습니다. 하나는 악한 세대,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새로운 세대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뭐가 있냐? 심판이 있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역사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매우 익숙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시대가 온다. 놀라운 세계가 오리라는 겁니다. 지금 미래에 일어날 영광을 보이시리니, 그 영광이 무엇입니까? 그 미래의 영광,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말할 수 없는 비참한 죽음을 당할지라도 그 절망의 깊은 골짜기 속에서 열려지게 될 미래의 찬란한 영광의 세계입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고별의 귀한 설교를 기억하십시오. 이 성령의 역사라는 것은 미래의 찬란한 세계를 열어주시는 놀라운 그런 역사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시점을 알 필요가 있죠. 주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이죠. 이제 이 고별 설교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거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자, 이보다 더 큰 위로가 있을까? 없는 것이죠. 이 보석같이 귀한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15절인데요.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자, 이 삼위일체죠. 삼위일체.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
그리고 성령께서 예수님의 모든 것을 다 알게 하시리라 하셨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들의 관계에 대해서 삼위일체의 매우 중요한 교리를 지금 이 한 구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앞뒤로도 다 그런 것인데 어쨌든 이 소중한 말씀들을 지나치지 마시고 묵상하고 또 뜯어보시고 생각해 보십시오. 암송을 하잖아요. 그러면요, 내 안에서 말씀을 자꾸 되뇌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여러분 안에 묵상이 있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묵상이 되죠. 그러면 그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 계속 이렇게 맴도는 겁니다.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아버지와 아들은요, 하나입니다. 그의 것은 다 내 것이요, 나의 것은 다 그의 것이요. 이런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성령도 하나입니다. 동전의 양면과 같이 하나입니다. 분리될 수 없다. 다른 것이 전혀 아니고 새로운 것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죠. 하나님이죠. 근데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우리는. 자, 그리고 16절에서 18절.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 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시거늘. 자, 여기서 이제 16절을 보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뭡니까? 곧 이제 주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겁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을 제자들이 알지 못했던 거죠. 그리고 또 뒤에 나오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뭡니까 이 말은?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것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그래서 17절, 18절에 서로 이렇게 막 모른다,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말하는 장면이죠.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때 그 방에 그 최후의 만찬이죠. 그 상황이 그러했다는 겁니다. 이런 답답한 분위기 가운데, 상황 가운데서 주님의 이 마지막 설교가 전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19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예수님이 제자들의 묻고자 함을 다 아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과 함께 읽어야 될 구절은요, 23절입니다. 19절과 23절인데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지금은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묻고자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날에는 다 이해하게 되었기에 더 이상 아무것도 주님께 묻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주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걸어가신 그 고난의 깊은 의미를 다 알게 되는 때입니다. 십자가 부활에 눈뜨게 되는 그런 때죠. 그날이 다 알게 되는 그날이 있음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날에는 여러분이 주님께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위대한 사랑과 십자가의 길을 이해하고 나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하게 됩니까? 주님과 동행하게 됩니다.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서 2장에 한번 찾아볼까요? 진정한 주의 사랑을 알게 된 이 바울이 주와 동행하는 세계를 그려놨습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고 주님과 함께 살아난 자신의 깊은 세계를 고백하는 것인데요. 2장 20절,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이것이 진정으로 중생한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런 고백이 있습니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런 고백. 이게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는 그 고백 말입니다. 이런 때가 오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 19절까지 봤는데요. 그때가 오리라. 그리고 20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지금 간단히 보고 이어서 이따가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수난을 말씀하시죠. 수난, 그리고 그 이후에 부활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이제 20절, 21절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일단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진리의 주님, 우리에게 우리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눈 뜰 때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주님께 묻지 않을 그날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오 주님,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며 오늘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그저 주님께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주님을 찾고 구하며 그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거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